안녕하십니까, 캡틴입니다. 어, 넴, 넴 종목 지금 해당 공부방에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어, 역시 우등생이신 분이 어, 질문을 해주신 것답게 지금 넴 현재 진입단가 팔십오 점 사육 원입니다. 어, 타점 어떤가요? 뭐 이런 식의 질문이 나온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 굉장히 잘 잡으셨습니다. 돌파매매하기에 가장 합리적인 구간에서 들어가지 않으셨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조금 러프하게 잡으셨던 분들은 팔십팔 원까지도 충분히, 어, 잡았어도 나쁘지 않은 타점이라고, 지금 물, 물론 눌렸다라고 하지만 나쁘지 않은 타점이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가장 베스트 타점은 어디였을까요? 바로 이런 구간들이었을 것 같아요. 이게 일봉상이기 때문에 지금 이 넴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지금, 음, 강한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건 아닌데 우걱, 뭐, 우겨서 올라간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돌파 매매를 했을 때에는 가장 도-, 좋은 타점은 여기 구간이었던 것 같아요. 왜? 여기 구간은 일봉상으로 몸통 마감을 해주지 못했던, 항상 올라왔을 때 강하게 하방으로 꽂아 주었던 구간이었는데, 이 구간에서 몸통 마감을 했을 때, 어, 어찌 보면은 가장 돌파 매매하기 좋은 합리적인 자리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일단은 개인적으로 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간에서 돌파 매매 나쁘지 않았다고는 하지만, 하지만 눌릴 가능성이 좀 더 크드, 크지 않을까, 혹은 어, 뭐 이런 종, 이런 구간까지는 눌리고 다시 야금야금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약간 아이오에스티 같은 흐름을 보여주는 차트예요. 그래서 충분히 돌파 매매해서 홀딩을 해봤을 때에는, 어, 더 올라갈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구십칠 원으로, 그리고 내려오더라도 너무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칠십사 원까지는 충분히 내려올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비중이 많이 들어갔다 하시면요, 비중만 약간 축소를 해주세요. 비중만 약간 축소를 해줄 것 같고, 돌파매매 가장 좋은 자리로는 여기가 있었다. 다음에는 이런 구간들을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자. 왜? 이 구간은요, 더 강한 저항대가 존재를 할 수 있고, 다만 이 구간에서 제가 왜 돌파매매가 좋냐고 하면은요, 확률은 조금 낮을 수는 있어요. 확률은 조금 낮을 수 있으나, 어, 가성비가 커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올라가는 것보다 여기서 여기까지, 즉 얘는 위에 매물대가 거의 없어요. 본, 좀 크게 본다면 백육 원까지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이 구간에서 뚫어만 준다라고 하면 가성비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가성비로 돌파 매매에 좋은 타점이었다. 얘는 그냥 타점 자체가 굉장히 좋은 타점이었다. 확률도 높고 가성비도 어느 정도 있는. 그래서 만약에 여기 들어갔으면 여기서 일 차 익절을 했겠죠. 나머지는 추가적으로 상황을 좀 더 지켜봤을 거고요. 넴은 개인적으로 한마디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넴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더 눌릴 확률이 높다.
하지만 그거에 너무 흔들리지 마셔라. 지금 타점 나쁘지 않다. 충분히 여기서 지지받고 한 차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쁘지 않은 종목, 그래서 넴 이 영상 보시고 담아가실 분들, 확인 매매하고 싶어요, 좀 안정적으로 할래요 하시는 분들은 조금 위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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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잡으시고, 어, 나는 나는 돌파 매매하고 싶어요 하시면은 물릴 각오하고 각오하고 한 칠십팔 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 각오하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해당 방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질문해 주시는 걸로 컨텐츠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액 무료로, 앞으로도 평생 무료로 이런 종목 추천이라든가 그리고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질문들을 어, 알려드리고, 단순하게 여타 다른 방처럼 오 퍼센트 십 퍼센트의 수익권에서 종료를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추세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게끔, 그리고 손실이 나거나 아래로 떨어졌을 때에도 여러분들한테 추가적인 대응 방안까지 미리 포트폴리오, 아니, 미리 전략을 공유를 해드려가지고 어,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니어 프로토콜 물론 장기간 한 한 달 넘게 보유를 했지만 사천백 원 그리고 아, 삼천오백 원, 사천팔백 원 두 구간의 매수를 해서 평단가 사천백 원이었어요. 그래서 일 차 익절, 이 차 익절, 삼 차 익절까지 분할 익절을 통해서 일 차 익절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이 차 익절 삼, 사십 퍼센트, 삼 차 익절 백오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상승장에서 추세까지도 먹을 수 있게끔, 여러분들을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볼 수 있는 실력을 가졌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미리미리 여러분들한테 익절 구간을 알려드리고 수익을 극대화해서 이 시장에서 어, 확실하게 상승 추세를 먹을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해당 방에 많이 들어오셔서 참여해 주시면은, 어, 진짜로 수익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매매 전략과 그리고 노하우들을 공유를 해드릴 자신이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